할머니 엄청 잘 드신다.
먹어 이거.
할머니 그런데 이렇게 들어야 돼요.
엄마면 어때? 맛있어?
그 소스 아침 먹어. 아침 먹어. 이거 먹어.
아니야, 엄마 그거 많이 드셔. 엄마 그건 만두야. 이건 만두야. 이거 고기 드셔. 어, 이거 고기, 요, 요, 요거 드셔. 엄마 요거 살, 살로 드셔, 요런 거.
아야.
응. 요 살이네.
백구십구. 이거 보고요. 너무
어머, 물 갖다 주는 거 봐. 고맙다.
네.
먹어.
치킨 보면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치킨 좋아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나는 치킨이 싫어.
맛있어?
맛있다. 뚜뚜뚜.
우리 엄마 아주 잘 드시네.
얘들 제주도 갔을 때는 싱거싱거 집이 쓸쓸했어.
맞아요.
다 자랐어. 어른들한테 귀찮게 안 해.
우와, 간장이다, 간장.
여봐, 물 먹고 물 떠다 주는 거.
<laughs>
음.
다 컸어.
간장이 맛이. 이번엔 간장 맛이야.
어.
아유, 아주 쫑알쫑알.
할머니 휴지.
안 줘.
음, 너무 맛있다.
이 간장 떡볶이가 됐어요.
그랬어요?
짜잔. 한 개에 만 원.
밥을 먹지, 그 내일 먹니?
완전 맛이 맛있게
나 다 먹었어. 이거 하나 먹어.
더 잡숴. 더 잡숴, 더 잡숴.
먹다.
음, 하나만 까.
어, 이 몸이가 갖다 준 선물 맛있다.
<laughs> 네, 준범이.
김밥이가?
어휴, 많이 드셨네. 끄 하시는 거 보니까.
카톡 왔습니다.
남으면 두 개만 갖다 놔.
아, <laughs> 알았어요.
재워놓고 하게.
할머니 입맛에 딱인가 봐.
간다야. 간다.
아주 맛있구만.